이제 의성 쪽에 제가 황금비 입제라고 퇴비유박 대신 들어가는 토양 개량제와 역할까지 같이 하는 이 비료가 있는데 이, 이 부분을 이제 설명, 설명을 드릴 건데 저희가 계산해 봤을 때는 퇴비유박보다는 이게 비용이 좀 저렴하게 치입니다. 근데 많은 차이는 아니고 저희가 계산해 봤을 때 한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는 유박 놓으시거나 했을 때랑 이 황금비를 사용했을 때 비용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고 아그로비즈 이용희 팀장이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그로비즈 이용희 팀장입니다. 예. 그, 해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어제도 느꼈지만, 뭐, 이따가 나오겠지만요, 뭐, 염류 직접, 양이온 치환 능력, 뭐, 토양은 뭐, 음이온, 양이, 그, 비료는 양이온, 뭐, 이런 내용을 하니까, 작년에 항상 다 주무시더라고요. 어제는 영상을 들었습니다. 대부분 농가분들께서 눈에 레이저가 나오더라고요. 재밌어가지고. 자, 오늘도 가면 영상을 좀 보시고, 그 필요하신 부분은 이제 그 황금비에 왜 써야 되는지, 그리고 황금비의 주요 성분이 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로 질문과 답변을 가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영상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황금비 다섯 푸대?
다섯 부대만요?
예, 예, 황금비 다섯 푸대 뿌렸고, 일반 퇴비는 안 뿌렸어요, 여기.
네.
여기 작년에 이제, 어, 배추를 심어가지고, 그러니까는 고추를 이게 한 이 년 아마 이렇게 지나서 심은 것 같아요.
네.
이 년 전에도 이거 심었는데, 그래도 고추를 그때도 수확을 많이 했어요.
네. 네. 아, 그때도요?
근데 그때는 이제 황금비를 안 썼는데, <laughs> 올해 더 좋아.
네. 근데 이제 딱 보면은, 네.
고추 많이 달렸어요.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이게 여기뿐만 아니라 저 끝까지 가시면 다 똑같아요.
네.
이 빨간 고추가 이쪽하고 많고,
네. 요즘 한 나무 얼핏 봐도 한 육십 개 정도는 달린 것 같아요.
이 그거는 육십 개 돼요. 아, 이거 보니까 이거 무지무지 달렸어요. 이건 한 근 나와요.
한 나무 지금 한 근 달린, 한 나무, 한 나무 두 근도 나오겠네, 이렇게 되면.
한 근 달려요. 아마 한 근이 육십 개에서 이 정도면 아마 육십, 칠십 개면 한 근 나올 거예요.
네. 네네. 예.
식재거리를 나는 게 사십 센티미터 같거든요.
네.
근데 식재거리를 한 오십, 육십 센티미터를 놔야 이게 뻗어나가면서 제대로다가 이게 이제 햇빛도 보고, 아, 엄청 엄청나요.
네.
이거는 뭐 지금 이거 보시면 이 나무는, 그러니까는 이 나무 자체가 처음서부터 이렇게 만들었으면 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종자가 똑같은 종자이기 때문에.
네.
굉장하죠, 이거. 이게 위에까지, 이게 위에까지 쫙쫙 엄청나요. 여기까지 다 뻗은 거예요, 여기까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육십 개가 넘, 넘지요. 이게 육십 개 넘을 것 같은데요.
절간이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네네.
근데 절간이 굉장히 짧아요.
아, 엑스트라 치니까.
예, 예, 엑스트라 치니까 절간이 굉장히 짧아졌어요.
네. 좀 어떻게 짧아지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면.
그러니까 이제 절간이라고 하는 게 이제 자라면서 이 매디, 매디를 절간이라고 그러잖아요.
메디, 메디, 예,
매디가. 매디가 이제 처음에는 양분이 땅 속에 아무래도 황금비도 뿌리고 화학 비료도 뿌리고 관주할 때 비료도 주면 쭉 올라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절간, 이 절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예.
그러면 길어지, 예, 근데 이 정도면, 이 위에 올라오면서 이 정도면 절간이 그렇게 길은 건 아니에요.
쭉쭉 길어지죠? 예.
이 정도면은. 그리고 나무가 너무 작아버리면 과를 못 달아. 그러니까는 계속 나가면서 과를 거의 다 달았어요.
아, 다 달았어요.
예, 다 달았어요. 이 정도 달으면은 무지무지하게 다른 거야, 이게.
네.
절간이, 절간이 아주, 아주 안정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로 보면, 이뻐요. 절간, 그러니까 절간이 이렇게 처음부터 거의 안정적으로다가 이렇게, 그죠?
절간이 짧네요, 사장님. 하나, 하나, 이렇게 있네. 네네.
매디 매디가 요 끝까지.
아, 엄청 짧네, 절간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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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엑스트라가 아마 그 내가 보기에는 그 절간 쪽으로다가 해서 이거 좀 잘 안정시킨 것 같아요.
네.
계속 여기 균등해요. 거의. 이게 이렇게 쭉 늘어난 게 없어요.
네. 이렇게 가지 하나만 잡고 쫙 봐도 절간이 예, 일정하게 짧게 빠졌네요.
예, 일정하죠. 일정해. 예, 짧, 짧아요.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거예요.
예.
고추가.
대략적으로 한 육 센티미터 정도씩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고추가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많이 달아낸 거죠.
예, 예.
이게. 이것도 한 열 몇 개 되겠네요. 빨간 거 따면 이것도.
네, 네, 네. 아, 엄청 달렸습니다.
많이 달렸어요.
그럼 정리를 한번 하자면 일단은 밑거름 작업하실 때는 황금비 넣으셨고요.
예.
이제 한 다섯 포 정도 넣으셨고 경우 노타리 치시고요.
예. 그렇지요.
예, 노타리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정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때에 따라서 엑스트라 좀 쳐줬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그 약재 칠 때 꼭 섞어서 혼용을 해서, 예, 같이, 같이 따로는 안 했고, 예, 약 칠 때 같이 혼용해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계속 뿌리는 거니까 걸르지 않고 그 계속 뿌렸거든요.
약 칠 때 같이요. 예, 따로는 안 했고 같이 해가지고요. 네, 네네, 네,
그런데 위에까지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이제 달린 거 보면, 어, 엑스트라 황금비 이게 퇴비를 줬을 때는 아시다시피 한 번만 쭉 빨아 당기고 나서는 뒤끝이 약하잖아요.
네네, 네. 밑에 절간이 굉장히 길게 빠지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단부가.
그게 이제 대부분 이제 그 관행적으로다가 나도 이제 그 농사를 거름에 의존해서 많이 지었었는데 사람이 조금 욕심이 있다가 보면 이제 괴불을 쓰다가 보면 괴불이 제일 질소질이 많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바란스를 맞추려면 맞출 수가 없어요. 쭉 올려 자라가지고 오히려 병에도 더 약하고 해충이나 이 뭐 병에 약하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잘 자랐다가 나중에 가가지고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는데 열매를 맺었을 때에 이렇게 끝까지 위에까지 이렇게 좀 양분이 이렇게 좀 뻗 튕겨가지고 꾸준히 올려주면은 얘네들 같이 위에까지 달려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이 위에는 거의 없어요.
네, 네, 네. 아, 위에는 안 달리고 밑에 부분만.
거의 밑에 얘네들 달려있다가 얘네들 따내면은 그때에 뒤늦게 위에서 핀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잘못하면 예.
그렇죠. 이제 꽃망울이 준비만 하고 있다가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꽃망울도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꽃망울도 떨어지고 늦게 펴버리면은 나중에 날씨가 추워지면은 얘네들이 빨가지지가 않아.
네. 네. 그러니까요.
올해 뭐 기후도 보면은 좋은 기후는 아니었었는데 황금비가 이제 분명히 좋은 비료인데 밑에서 관주가 있어서 얘네들이 수분이 있어야 양분을 자기가 필요한 양분을 끌어올리지, 뭐 황금비 줬으니까 뭐 어떤 집은 농사가 잘 됐는데 왜 이 모양이냐 그러는데 비배 관리하고 물 관리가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네, 네. 예. 네. 예. 예. 네.
뭐 농사 지시는 분들은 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데 근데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깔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 이 시골에 다니다 보면 에 귀찮게 뭐 그거 해.
네. 그럴 수 있죠. 아, 뭐, 황금비 뭐, 너네 뭐 좋다며.
그거 안 하고 어 그래 그러니까 예 그래 뭐 그러니까 그거 뭐 뻥친 거야 막 이러는데 관주만 갖다 깔아놓으면 물 필요할 때 물만 주면 얘네들이 땅 속에서 원하는 대로다가 빨아먹을 수 있단 말이야.
뭐, 제일 좋은 뭐 만병통치약이라면서 나는 왜 농사가 안 돼? 뭐 그러실 때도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원하는 대로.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뭐 나는 뭐 백 퍼센트 뭐 잘 졌다고 장담은 안 하는데 내가 생각 외로다가 이야 이거 참 굉장히 달았다.
네. 네. 예, 예.
위에까지.
예.
그리고 뭐 또 엑스트라 그거 과일종으로다가는 아주 뭐 이런 다른 거 보니까 야 이거 굉장히 효과가 좋다.
예.
지금 고추 농사 진 거로 계산을 해가지고 아주 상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예. 예.
올해.
네, 네, 네.
다녀보니까 올해 고추 그냥 제가 보기에는 내 허리만큼 된 고추 가서 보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정상적으로.
네. 네.
근데 이게 비가 안 오다가 보니까 양분은 있는데 먹질 못해가지고 이 과가 가늘고 짧아요.
네, 네. 아.
똑같은 과라도 뿌리가 잡아당겨 보면 주먹같이 뭉쳐있어 뻗어나가는 게 없어.
네. 네.
근데 이건 아마 잡아당기면은 그냥 이리 뻗어가지고 잘 안 뽑힐 거야, 지금.
아.
이 정도면.
아, 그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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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뿌리 상태가 되게 좋다는 거예요.
뿌리 상태가, 아, 굳이 뽑아보지 않아도, 네.
그렇죠. 어. 아, 그럼요. 이 정도면,
저 정도 나무는 사람 힘으로 못 뽑습니다.
어, 이 정도면 뿌리가 약하면 얘네들 다 떨켜요. 그, 그 과가 이렇게 충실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는 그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다 맞았을 경우에 이 황금비가 아주 상당히 이 과를 많이 맺히고 위에까지 많이 달았는데도 유지시켜 주는 걸 보면, 어, 그렇죠.
네. 예. 자연낙발을 시키지 않고 충분히 한 육십 개 정도를 달고 버티고 있다.
예.
한 나무다.
이거 여기 골창 보시면 나 청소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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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청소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떨어진 거는 벌레 먹어서 떨어진 거지.
네. 아, 벌레, 벌레.
예, 다 벌레예요. 구멍 뚫려가지고 노란 거 보시다시피 벌레인데 어떤 집에 가보면 절반 이상이 다 쏟아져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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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바닥에.
바닥에.
왜 그러느냐면 수분 공급이 제대로 안 되기도 했지만 영양 공급이 제대로 맞질 않으니까 쏟아지고 중간에 여기 칼슘 부족으로다가 뭐 여기 탄 거며 뭔 거며 쏟아진 게 엄청 많아요.
아,
근데 우리는 벌레 먹은 거 외에는 없어요.
아, 네.
<laughs> 보시다시피 여기 부직포, 어, 잡초매트 깔아놨는데 깨끗하잖아요.
네. 엑스트라는 치고 나면 바로바로 좀 이렇게 체감적으로 느껴지시던가요?
네. 아, 이게 지금 이제 이 고추에 뿌려보니까 또 절간이 길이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절간 길이가 되게 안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이게 짧게 나온 거예요.
짧게 짧게.
이 정도면은요.
예. 바락바락. 네.
예, 짧게 나온 거예요. 이 정도면. 그 전에 그 엑스트라 치기 전에 고추에 보면은 절간이 길었거든요.
네. 네.
이게 어떤 거는 거의 한 뼘씩 나와요. 올해는 이제 뭐 하여튼 내가 보기에는 예, 황금비가 일반 퇴비보다는 내가 보기에는 <laughs> 월등히 좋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아, 월등히 좋다.
월등히 좋다.
네네네.
이 퇴비 가지고 내가 이렇게 키워본 적은 없어요.
네.
<laughs> 퇴비 가지고.
근데 일하시기도 솔직히 편하시잖아요.
아, 좋지요. 얼마나 재밌는데, 이 고추.
네.
어, 이거 따는데 너무 재밌어.
네.
아, 이거, 이거 진짜 재밌어요.
<laughs>
이거. 아, 지금 봐요. 이거 한 뼘.
네.
이 갯뼘이 이십삼 센티미터거든요.
네. 네네. 아, 진짜 한 뼘 되네요.
그죠? 이십 센티미터.
꼭지까지 합치면. 아, 예.
어, 예, 요거, 요것만 해도 이십 센티미터 되죠?
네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위로 가서는 살짝 줄겠지요. 당연히. 살짝 줄겠는데, 위에도 뭐 상황이 보면은 위에도 지금 잘 뻗어나가고 있어요.
네네네. 네.
지금. 이게 이제 더 굵어지고 길어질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래서
네. 이게 지금 두물째 고추잖아요.
네, 두 번째예요.
아, 네네.
아마 이번에는 첫물보다 한 두세 곡 정도 나오겠지요. 첫물보다는.
네, 네. 아, 사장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laughs>
자, 영상은 끝났고요. 그 황금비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 영상에서 계속 엑스트라 엑스트라 이야기 몇 번 나왔죠. 그게 이 아나볼릭이라는 제품과 동일한 제품입니다. 회사는 그 제품은 에스코, 이 제품은 아그로비즈. 내용물은 동일합니다. 같은 회사로 보시면 되고 자회사, 뭐 모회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동일한 제품이고 이거를 쳤는데 절간이 정말 잘 잡힌대요. 억제를 해야겠고 절간은 쭉쭉 빠져가지고 억제를 해야겠고 절간이 빠지는 게 결국 분지 형성이 안 되고 꽃이 안 오고 하면 수확량은 줄어들고, 근데 초세는 안 좋아서 억제제는 못 치겠고, 근데 이거는 재밌습니다. 억제를 시키면서 초세가 정말 좋게 유지되면서 그리고 과비대까지 됩니다. 정말 신기한 제품이에요. 예. 이따가 마지막으로 질문을 받을 거고, 이건 엑스트라 동일 제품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황금비입니다. 저희 회사 대표님의 경영 마인드가 뭐냐면, 기비로 많은 양의 기비를 넣지 말고 많은 양의 소거름, 유박, 계분 등 잘못된 밭장만을 하지 말고 적당량의 기비를 하면서 초세와 절간, 과, 잎, 줄기 등 작물에 필요한 시기에 맞게끔 추비 농사를 짓자. 저희 회사의 경영 마인드예요.
근데 이제 보, 보통의 이제 농, 농가분들은 이제 계분 많이 깔고 퇴비 많이 깔고 유박 많이 깔아야지 땅이 보슬보슬해야지 지력이 좋고 그래야지 충분히 비옥한 토양이 돼야지만 좋은 그, 그 마지막 결실 이게 농사가 잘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결국은 염류 직접이 되고 연작장애가 발생하면서 그 웃자랄 뿐더러 꽃은 안 오고 수확물은 줄고 적당량의 기비를 하면서 필요한 시기에 추비를 하자. 그래서 나온 게 황금비입니다. 자, 황금비의 주요 성분은요, 구아노 구십 퍼센트가 들었고, 구아노는 이제 그, 그 질소 인산가리가 충분히 들어있는 그런 새, 바다새의 배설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력 증진, 토양 개량을 시켜주는 레오나다이트, 최고급 부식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완효성 유기물, 인광석, 랑베나이트, 이것도 정말 좋은 부식산이죠. 그리고 미생물까지. 예. 그리고 고추 농사 지시는 분들은 농사도 수월합니다. 노동력이 굉장히 절감돼요. 이백 평에 다섯 포만 딱 들어가보면 화학, 화학 비료 그냥 한 포 딱 들어가보면 기비가 끝납니다. 당연히 뭐 석회는 알아서들 다 조금씩 넣으시겠지만 농사도 수월하고 굉장히 이제 작황도 좋게 나오는 그런 기비고요. 예. 여기서 이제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황금비 그리고 아까 전에 영상에 나왔던 엑스트라 동일 제품 아나볼릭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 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질문 있으십니까?
아니요, 저 한 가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예, 예.
그, 아까 나온 엑스트라나 아름, 아르미온.
네. 아르미온.
예, 그, 그것도 맹 치거든요. 결과는 맹 짧아지고 수세 강해져요.
추세는, 수세는 좋으면서 절간을 잡아주고.
예, 예.
네네.
아르미온인가 그것도 맹, 저, 농약방에서 파는 건데, 그것도 파, 치거든 하는데, 그, 그 제품이나 엑스트라나 비슷한가요, 뭐?
네네. 그 제품이 어느 회사 제품인지, 그리고 저는 아르미온 제품도 처음 들어봐가지고. 근데 어차피 뭐 수세는 좋게 잡아주면서 절간이 잡아준다 하면 그 제품도 물론 좋은 제품이죠. 예.
그 원래 과수에 나온 걸로,
맞아요. 과수에 치면 꼭지 길어지고 이제 고가 길어면서 이제 옆으로 비대되는 그, 그런 절차를 좋게 만들어주는 맞죠?
예.
아,
몇 번을 쳐야 돼.
뭐, 보, 이, 이거 말씀이시죠?
예.
이건 보통 이제 첫물 따고부터 그렇게 치면 이제 다음 약, 약 칠 때마다 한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씩 모든 게 혼용이 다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약 칠 때마다 그때 그 혼용이 돼.
예, 예.
다음에도 혼용이 됐어.
혼용은 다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 뭐 고추에 규산 치고 뭐 이래 뭐 그렇게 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지간하면 약은 혼용이 다 된다 보시면 돼요.
저, 저, 이거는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좀 묻고 싶고 한데, 이게 뭐, 아, 첫물 따고 이제 계속 쳐야 된다.
네네. 네, 말씀하세요. 네네, 꾸준히 쳐주면 좋다. 네. 달렸는 거 비대도 잘 되고. 예. 자, 질문 더 있으실까요?
자, 그러면 황금비랑 아, 예. 예, 어머니 말씀하세요.
황금비를 뿌릴 때 밭장만 해가지고 뿌립니까?
네.
안 그러면 뿌려가 밭장만.
로타리 치고 두둑 지을 때 황금비 흩어주면 제일 좋습니다. 예. 더 질문 있으실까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돈 많이 하십시오.
황금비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로타리를 제 입장에서는 다 해놓고 두둑 만들기 전에 뿌려놓고 두둑을 만들어 버리세요.
힘들어요, 그러면.
근데 힘드시더라도 농사로 봤을 때는 이게 가스장애가 없기 때문에 농사가 더 잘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퇴비나 유박이나 뭐 이십 일 전에, 십오 일 전에 미리 뿌리라는 건 원래 가스장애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황금비는 가스장애가 없기 때문에 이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뿌리실 때 로타리 해놓고 위에 그냥 뿌려놓고 골을 만드시면 제일 좋아요. 왜냐면 두둑 위에 고추 근처에 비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작황이 더 잘 나옵니다. 퇴비유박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뭐 십오 일, 이십 일 전에 미리 로타리 하라 얘기하는 부분이고, 이 저희가 판매하는 황금비는 이 가스장, 가스가 아예 안 나오거든요. 거의 뭐 없다 할 정도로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사십에서 오십 평 한 번씩 뿌리셔갖고 뿌려놓고 두둑을 만드시면 제일 좋고, 아니면 로타리를 두 번 해야 된다. 로타리를 한 번 하고 두 번째 로타리 할 때 뿌려, 이 두 번째 로타리 할 때 뿌려놓고 로타리를 얇게 해갖고 두둑을 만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위에 부분에 있는 게 효과는 훨씬 잘 나온다.